안녕하세요. 신랄한 정리 양윤영입니다. 옷장 공간이 모자라서 늘 고민이시죠? 옷을 걸고 싶은데 더 이상 걸 공간이 없으시죠? 공간에 비해서 옷의 양이 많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이것 때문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봐도 도저히 다 걸 수 없었던 옷들을 정리 전문가들은 다 걸어놓고 가거든요. 과연 그 비결이 뭘까요? 땡땡땡으로 옷장 공간 3배 넓히기. 땡땡땡은 바로 옷걸이입니다. 옷걸이만 제대로 써도 옷장 공간이 3배로 늘어날 수 있어요. 옷걸이의 모든 것 신랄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외투용 옷걸이부터 볼게요. 보통 외투용 옷걸이는 이렇게 옷가게에서 준 거 많이 쓰시죠? 이 옷걸이들을 자세히 보시면 이 옆에 두께도 제각각 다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넓이, 이 폭 넓이도 제각각 다르고 이 고리부터 아래까지의 길이도 다 달라요. 옷걸이를 사용하실 때 가장 먼저 봐야 되는 게 옷걸이의 두께예요. 외투를 다 이렇게 두꺼운 옷걸이로 걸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기에 몇 개를 걸 수 있을까요? 패딩 세탁소 옷걸이에 걸 수도 있거든요. 우리가 세탁소에 패딩을 맡기면 세탁소 옷걸이에 걸려서 오는데요. 그거 그대로 옷장에 걸어뒀다가 겨울이 되면 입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만약 외투를 세탁소 옷걸이에 걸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기에 몇 개를 걸 수 있을까요? 옷이 정말 적거나 아니면 공간이 정말 넓거나 그러면은 이런 옷걸이 써도 괜찮죠. 근데 거의 그런 집 없잖아요. 저희가 자국 가보면 다들 걸 자리 없다고 난리거든요. 결국 지나치게 두꺼운 이 옷걸이가 문제예요. 옷걸이를 사용할 때 체크해야 되는 두 번째, 고리의 길이. 이 길이가 유난히 긴 옷걸이가 있어요. 이전 영상 다이소 수납용품 베스트 3에서도 말한 적이 있는데요. 이렇게 옷을 걸고 나면 아래 공간이 남는 경우가 많아요. 모자란 공간 여기도 알뜰하게 쓰면 좋겠죠. 이렇게 바구니를 넣어서 옷과 소품을 넣으면 꽤 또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입었던 옷을 어떻게 보관해야 돼요? 그런 걸 질문하시는 분도 많은데 한번 입었던 옷 한 번 더 입을 수 있어요. 그런 옷 같은 경우도 이 밑을 이용해도 좋고요. 근데 이렇게 고리가 긴 옷걸이로 옷을 걸면 이미 저 위에서 고리가 자리를 다 차지해버려서 밑에 공간이 남지가 않죠. 그리고 성인 남자 옷이나 좀 길이가 긴 옷일 경우에는 이 옷 끝이 이 바닥에 끌리거든요. 그러면 옷에 구김이 가고 먼지가 묻는 거죠. 이렇게 고리가 긴 옷걸이는 옷걸이에 예쁘게 DP용으로 사용하는 옷걸이고요. 우리 집에는 적합하지가 않아요.
옷걸이를 사용할 때 체크할 세 번째, 옷걸이의 넓이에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유난히 넓이가 작은 아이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너무 작은 아이들은 옷을 제대로 잡아주기가 어렵겠죠. 그렇다면 외투를 어떤 옷걸이에 걸면 될까요? 정리업체에서 가장 많이 쓰는 외투용 옷걸이는 바로 이 원목 옷걸이입니다. 적당한 두께, 적당한 넓이, 적당한 길이, 그리고 가격도 괜찮고요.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어요. 확실히 플라스틱 옷걸이보다 이 원목 옷걸이가 주는 따뜻함, 고급스러움이 있거든요. 여기에 옷을 걸면 옷도 더 빛이 나요. 그리고 이 중간에 걸이도 있어서 양복 같은 거 한 벌을 걸거나 투피스를 한 벌로 걸 수도 있죠. 아까 보여드린 두꺼운 옷걸이랑 원목 옷걸이랑 두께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이렇게 두꺼운 옷걸이 하나 걸 자리에 원목 옷걸이가 5개가 걸려요. 그리고 이 옷걸이 걸 자리에도 원목이 3개가 걸려요. 옷걸이만 잘 써도 옷장 공간이 이렇게 늘어나는 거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패딩은 입지 않은 계절 동안 걸어두지 마시고 접어서 보관하세요. 패딩 하나 걸어둘 자리에 옷이 굉장히 많이 걸려요. 이번엔 기본 옷걸이에요. 종류가 굉장히 많죠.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PVC 논슬립 코팅 옷걸이에요. 이 고무가 옷을 꽉 잡아줘서 옷을 한번 걸면 그대로 잘 유지해줘요. 그래서 목이 깊게 파여서 자꾸 흘러내리는 옷이나 아니면 가디건, 아니면 흐물거리는 원피스나 블라우스를 걸어주면 아주 딱이에요. 대신 옷을 너무 꽉 잡아줘서 모든 옷을 이걸로 쓰기에는 좀 불편할 수 있어요. 우리가 옷걸이에 옷을 걸 때 이렇게 뭐 대충 걸어도 알아서 착 떨어지잖아요. 근데 저 PVC 옷걸이는 내가 처음 걸었을 때 그 모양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처음에 걸 때 잘 걸어줘야 돼요. 손이 많이 가요. 저희가 현장 가서 작업을 할 때 이 옷걸이를 쓰는 집에 가면 작업 시간이 좀 더 걸릴 정도예요. 그리고 이 PVC 옷걸이는 이 고리가 고정형으로 방향 전환이 안 되죠. 그리고 의외로 이게 갑자기 이렇게 뚝 부러질 수 있어서 무거운 옷은 걸 수가 없어요. 걸어둔 그대로 옷을 잡아주는 또 옷걸이가 이 벨벳 옷걸이죠. 쓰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 벨벳 옷걸이도 옷을 걸 때 손이 많이 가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잘 안 들어가죠. 계속 옷을 잡으니까 옷을 걸 때 힘들어요. 그리고 이 플라스틱이 또 되게 잘 부러져. 지금도 부러져. 이게 되게 잘 부러지거든요. 대신 고리는 회전이 되고요. 그리고 이게 벨벳이라서 먼지도 잘 붙어요.
그걸 보완해서 이렇게 플라스틱 옷걸이에 벨벳을 어깨 부분에 붙인 옷걸이도 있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정리업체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던 옷걸이에요. 근데 요즘 옷걸이 중 대세는 이렇게 뚫려 있는 거, 이거 쓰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저희가 작업 가서 이거 쓰고 계시는 고객분들한테 여기가 왜 뚫려 있는 줄 아세요? 물어보면 대부분 모르시더라고요. 보통 옷에 옷걸이를 끼울 때 이렇게 목에서 넣어서 끼우면 좋은데 이 목 부분이 늘어날까봐 조마조마하시죠. 그래서 결국은 좀 비싼 옷이나 애정하는 옷은 결국 이렇게 귀찮아도 밑에서부터 넣어서 옷걸이를 끼우죠. 그런데 이 옷걸이가 바로 목 늘어남 방지 옷걸이에요. 여기 뚫린 부분이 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제가 위에 목 부분에서 쉽게 한번 넣어 볼게요. 여기가 문이거든요. 자, 문이 먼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안까지 최대한 깊숙이 옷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반대 방향을 이렇게 넣으면 목 늘어남이 전혀 없이 위에서 옷을 이렇게 걸 수 있는 거죠. 목 늘어남 방지 옷걸이도 종류가 다양한데요. 우선 이렇게 고리 부분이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 거, 스텐으로 돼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 거는 이 고리가 방향 전환이 안 되죠. 예를 들어 옷걸이를 걸었는데 내가 잘못 걸었어. 그럼 다시 빼서 걸어야 되는 귀찮음이 있죠. 그런데 이렇게 스텐으로 된 거는 고리만 돌리면 된다는 거. 그리고 이 행거가 좀 두껍거나 아니면 이 행거랑 위에 이 옷장 천장 간의 공간이 좀 좁을 때는 이 플라스틱 고리가 좀 두꺼워서 이렇게 걸고 뺄 때 좀 뻑뻑할 수 있어요. 스텐 옷걸이가 여러 가지로 좀 편하긴 하겠죠. 가격은 브랜드마다 그 다음에 구입 수량마다 다르지만 플라스틱 고리 옷걸이는 보통 200원대, 스텐 고리 옷걸이는 한 300원대 해요. 이 옷걸이가 이렇게 문이 뚫려 있어서 목 늘어남을 걱정하지 않고 편하게 옷을 걸고 뺄 수는 있는데 대신 여기가 뚫려 있다 보니 옷이 좀 한쪽으로 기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옷을 잘 잡아주려고 이렇게 어깨 부분에 논슬립 패드가 장착이 돼 있거든요. 그런데 예를 들어 이 흰색 옷걸이 같은 경우에는 이 논슬립 패드가 조금 미끌미끌하고 이 홈이 얕아요. 그런데 이 회색 옷걸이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고무 재질로 잡아주는 느낌이고 홈도 깊어요. 그래서 저는 얘가 옷을 더 잘 잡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현장에서 이 옷걸이를 쓰고 있어요. 이 옷걸이 좀 더 설명을 해드리면 여기 이렇게 고리가 있죠. 이게 다 이유가 있거든요. 이렇게 끈으로 된 옷을 여기다 이렇게 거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부분에도 넥타이, 스카프, 내가 보통 이 옷에는 이 넥타이를 잘한다, 이 옷에는 이 스카프를 잘한다, 그런 소품들을 여기에 이렇게 거셔도 되고요. 그리고 가끔 외투용 옷걸이가 모자랄 때 있죠. 그럴 때는 그냥 이런 일반 옷걸이를 두 개 겹쳐서 외투를 거셔도 돼요. 아니면 그냥 일반 옷인데도 내가 조금 소중하게 생각한 옷이나 하나로 걸기에 뭔가 좀 아쉬울 때 있을 때 이렇게 두 개를 겹쳐서 옷을 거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세탁소 옷걸이 없는 집 없죠. 옷의 종류만 잘 선택하면 이것도 굉장히 쓸만해요. 셔츠나 남방, 블라우스, 세탁소 옷걸이로 충분하죠. 이렇게 얇고 가벼운 세탁소 옷걸이로 옷을 건다면 얼마나 많이 걸릴까요? 아이들 옷 전용 옷걸이를 따로 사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럴 필요 없이 이 세탁소 옷걸이를 아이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구부려서, 신생아면 많이 구부리고 초등학생이면 조금 구부리고, 이렇게 구부리면 이렇게 상의, 여기 하의, 바지도 세탁소 옷걸이로 충분히 걸 수 있어요. 근데 세탁소 옷걸이도 색이 여러 가지거든요. 이왕이면 흰색으로 통일해서 쓰면 훨씬 깔끔해요. 세탁소 옷걸이 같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 세탁소 옷걸이도 보시면 얇은 게 있고 굵은 게 있거든요. 이왕이면 세탁소 옷걸이는 좀 굵은 거 쓰시는 게 좋겠죠. 따로 구입하실 거면 제가 이 세탁소 옷걸이 링크로 더보기란에 달아둘게요. 상의 사이즈 110 이상인 분들은 이런 일반 옷걸이에 옷을 걸면 옷이 많이 처지죠. 일반 옷걸이 넓이보다 5cm가 더 넓은 이 옷걸이가 있거든요. 여기에 옷을 거시면 잘 맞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치마바지 집게예요. 집게형이라 옷걸이 자체가 두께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결국 자리를 많이 차지한다는 얘기인데, 그래서 이왕이면 두께가 얇은 걸 쓰시는 게 좋겠죠. 여기 3개의 집게가 있는데요. 이렇게 플라스틱 집게보다 스테인레스 집게가 두께가 훨씬 얇죠. 이 집게 하나 쓸 자리에 이 집게는 2개를 쓸 수 있겠죠. 그리고 치마나 바지가 많은 경우에는 이 집게 하나에 옷을 2개씩 집는 것도 방법이에요. 근데 바지를 집게에 집으면 긴 장에 걸어야 되는데 사실 긴 장에 바지까지 걸 수가 없잖아요. 바지도 사실은 걸려 있어야 한눈에 보이고 골라 입기 좋거든요. 그래서 바지를 반 접어서 걸 수 있는 옷걸이가 있어요. 바로 이 L자 바지걸이라는 건데요. 바지를 반을 접어서 이렇게 반을 접어서 이렇게 반을 접어서 이렇게 거시면 돼요. PVC 논슬립 코팅이 돼 있어서 바지가 끄떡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바지도 걸 수 있지만 스카프를 걸기에도 이렇게 미끌미끌한 스카프를 걸어도 끄떡이 없어요. 집에 있는 옷걸이들 한번 고리 좀 보세요. 아마 녹슬어 있는 고리들이 꽤 많을 거예요. 그리고 옷은 워낙 종류도 다양하고 디자인도 색도 다양해서 옷장이 정신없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대신 옷걸이라도 이렇게 통일을 해주면 훨씬 깔끔한 느낌이 들어요. 안 입는 옷 많은데 버릴 옷 많은데 딱히 이렇게 골라낼 시간이 없잖아요. 이번에 옷걸이를 교체하시면서 바로바로 안 입는 옷 버릴 옷까지 비워내시면 일석이조겠죠.
공간도 넓히고 사용하기도 편하고 보기에도 깔끔한 옷장을 원하신다면 옷걸이 한번 바꿔보세요. 전문가가 와서 정리한 옷장 같을 거예요. 집정리 전문가에게 맡기고 싶지만 비용 때문에 포기하셨나요? 돈 들이지 않고 정리하는 방법 신랄하게 가르쳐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댓글 감사합니다.